고생 많으십니다. 짧게 하죠.
대표님, 대통령께서 그 비상계엄 선포한 거는 경고성인 의미일 뿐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계엄이 그렇게 경고성일 수는 없죠. 계엄을 그렇게 쓸 수 있겠습니까?
탈당 요구를 하신 게 맞는지 그리고 응답을 해주셨.
탈당, 탈당 요구가를 해야 된다. 이건 최고위에서 저희가 결정했던 것이고, 제가 의총에서도 말씀드렸고, 총리실에서 회의할 때 총리님과 비서실장께 제가 전달드렸어요.
저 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십니까? 반대하십니까?
그런, 그런 질문에 하나하나 답해 드리진 않겠어요.
대표님, 윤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어떤 경우에라도 대통령의 임기 중단이 있어서는 안 된다, 이렇게 뜻이 모아졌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사실이 맞을까요?
그럼 보도가 수정됐을 겁니다.